내려와. 안에 노른자만 줘라.
응, 알았어. 아, 노른자 줄게, 자.
엄마야, 비닐로도 야 억수로 벗기기 편하게끔 이래 딱 가지고 왔네.
노른자 줘.
나 나라.
자, 먹어. 잘라야 되나?
다 잘라서 왔겠지.
이건 누구 거야? 아, 내 거구나.
요거는 비냉 거.
이거 소스 형님 거 아니야?
나 <clears throat> 반찬으로 먹는 거야.
계란.
통 안에 주면 막 입이 짧아가지고 먹어지나.
그래? 여기다 줘.
와, 배도 들어가 있네.
아, 잘라야 되네.
고기도 있네. 살얼음 봐. 이놈의 새끼. 와, 물만두. 아! 야! 나와!
잘라줘?
두 번 잘라. 고기도 한번 잘라. 손으로 잡지 마라.
아니, 형님 주려고 그랬지. 비니 주려고 그랬지.
내 고기 놔라.
자.
한 번 잘라라.
어떻게 다 쏟았다. 이거 안 먹을 거잖아.
그래. 맞네, 면이 녹차면이네.
이걸 넣는 거라고, 양념장.
뭐?
양념장 형님 거라고요.
도!
썩을렸어.
가가라. 야, 내 열무냉면인데 열무 어딨노? 어?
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.
니 녹차
열냉이라고 시켰어. 사람들 다 들었어. 뭔 소리야.
아저씨는 열냉이 아니고 그냥 물냉 하나 비냉 하나 이래 들은 거 아이가?
아니야, 열냉이라고 말했어. 님들아, 나 아까 시킬 때 열무라고 말했어요, 안 했어요?
아, 열무가 없잖아.
열냉이라고 시켰다고, 나는.
얼마 줬는데?
17,500원, 이거 6,500원짜리야. 물냉은 6,000원이에요.
그렇네?
말을 안 들어, 진짜.
돈은 열무냉면 값 주고 안에 열무가 없노.
깜빡했나 보죠.
야, 깜빡할 게 따로 있지. 돈은 제대로 받는데, 야.
소스 노질하다.
면은 이마 녹차면이지. 열무는 그림 보니까 위에 열무가 있더라고. 녹차 물냉면. 말아, 이게 녹차, 어?
나 말했어.
그림에는 토마토도 있는데 이건 토마토 안 들어가 있네. 녹차 열무냉면 봐라. 위에 그림에 열무가 이렇게 위에 다 이렇게 크게 떠 있잖아. 이 열무가 지금 안 들어갔잖아.
그니까.
야, 세트 메뉴도 있네.
진짜?
응. 녹차 열무냉면 2개에 16,000원 세트인데 물만두 얼마 줬다고?
17,500원.
1,500원 더 주고 앉아있다. 아이고, 녹차 열무냉면 2개에 고기만두나 물만두 하나 해가지고 16,000원짜리인데.
진짜? 몰라, 거기는 세트가 안 써 있었어. 배달민족은.
아, 그리고 열냉이라 그랬는데 와, 열무, 아, 바빠서 빠져먹는 것 같다.
그냥 드세요. 물량 좋아.
그래놓고는 와, 값을 또 6,500원을 열무냉면 값을 받아갔노. 녹차 물냉면은 6,000원인데. 아, 참.
아, 그만 처먹. 초코 5개 우르르.
아니, 열무가 없는데 와 열무냉면 값을 받아갔냐고.
전화하세요.
아, 맛은 지기네.
응.
그자? 맛은 있는데.
근데 어제
아, 아니, 돈은 녹차 열무냉면 값을 받아간 거
신효산진님 꿀꿀 고마워.
왜 녹차 물냉면을 가져가 줬냐고. 내 말은. 어? 열무가 없잖아.
짜파형님 꿀꿀 뺑알 고마워.
어! 열가.
없어 미나. 자.
전화해놔. 그래갖고 다음에 시킬 때 달라 그래.
좀 제대로 좀 시키라, 시킬 때.
나 연랭 말했다고. 아까 사람들도 연랭이라고 말했대잖아.
비냉 어때?
그냥 싱거워.
입에 안 맞아? 나는 맛있는데. 아, 기분 나쁘네.
뭔가 전화해놓으라니까.
아니, 녹차 물냉면을 갖다 줬으면은 값을 6,000원 가져가야지. 값싼 녹차 열무냉면 값을 받아가 놓고는 열무가 빠졌네. 이거는 뭐, 씨, 어째야 되노? 아, 막 짜증나네. 아니, 우리 집은 맨날 왜 이러냐? 어?
그러니까.
뭐만 하면 빠지네.
SANTAMO님 10개 팽갈 꿀꿀 고마워. 배달앱으로 안 했어. 거기 전화했고 내가 번호 가르쳐달라 그랬어. 그래갖고 여기에 직접 했어.
어.
난 배달앱으로 안 해요.
배달 웹으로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, 다시 그냥 일반 전화로 이렇게 했다, 해줬다. 그거까지 해줬다, 우리가. 그럼 수수료 안 뛴다, 이가.
야, 전화해봐라. 아, 됐다, 마, 됐다, 씨.
아, 양도 되게 작다. 벌써 다 먹었어.
그건 뭐 500원 차이인데, 뭐. 에이.
양 다 먹었어.
아니, 아, 존나 기분 나쁘네. 그냥 녹차 물냉면 잘 모르고 가져와가지고 6,000원 받아가면은 내가 말이라도 안 하겠는데, 값은 열무냉면 6,500원 값을 받아갔는데, 그냥 열무냉면이 아니니까 그거 또 좀 그럴래. 아,
형님도 그만해요. 맛있으면 됐죠.
아니 그래 그만하려고 하는데 값을 열무냉면 값을 받아가 가이 좀 내가 좀 그렇다 이 말이야. 어? 아, 열무냉면에서 열무가 가장 중요한 게인데 열무가 없다 이 말이지. 근데 열무냉면 값을 받아가이 기분이 더 나쁘다 이거지 내가.
아, 열무 만 냉면.
17,500원이요 이라더라. 아, 근데 맛은 맛있네. 이게 냉면이 맛은 좋아.
면 잘 삶았네.
녹차면이라 그런가 맛은 좋네.
고기 맛있다.
아니,
어,
솔직히 주문 받을 때 물냉면이요 이렇게 주문 받거나 열무냉면이요 이렇게 주문을 받았으면은,
응.
응? 자기도 요금을 500원을 더 받아갔으니까 이게 열무냉면이라는 걸 알고 가져왔을 거란 말이야.
어, 어딨어? 어, 어,
근데 열무가 빠졌어. 그럼 이게 물냉면이거든?
응. 근데
그럼 주방 아줌마가 열무를 빠뜨렸나?
미나 별,
아, 또 기분 나쁘네 이거. 아이씨,
이 별 어딨어?
뭐가 잘못된 거야?
이따가 줘봐.
아니, 열무냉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열무인데 열무를 빠뜨릴 리가 있나?
응.
어?
열무를 깜빡하고 앉는 것 같아.
아, 열무냉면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열무인데 열무를 왜 깜빡하냐고.
근데 양이 너무 작아, 여기. 아,
근데 맛은 있네. 응? 와, 면 다 먹었네? 아니면은 주문을 잘못 받아가지고 물냉면을 가져왔으면은 500원 더 달라는 소리를 안 했을 낀데, 그자?
응.
열무냉면만 6,500원이 500원 떨어지는 값인데. 아, 또 기분 나쁘네. 국물은 열무 국물 맛 나냐고? 잠깐만. 어, 열무 국물 맛이 좀 나네. 아, 열무가 들어간 게 아니고 열무 육수가 들어갔나?
아니야, 열무 얹은 사진 봤잖아. 여기
사진에는 열무가 한가득 있는데?
리뷰에도 올린 사진 봤는데,
열무가 이게 꽉 있잖아. 아니야, 열무냉면에는 그냥 물냉면 위에 없어. 열무가 있다고. 여기는 열무냉면에는. 여기 그림에는 열무가 있어. 많이 있어. 아이, 씨발. 또 기분 나쁘네. 어?
내 말은 이 다른 게 아니고 그냥 잘 모르고 그냥 열무냉면을 시켰는데 자기가 주문을 잘못 받아가 물냉면을 가져오고 물냉면 값을 받아갔으면 막 그러려니 하겠는데 물냉면을 가왔는데 열무냉면 값을 받아갔으니까 내가 이게 아이러니하다 이거지. 맛은 좋은데.
형님 이거 안 먹어요?
뭐?
물만두.
시끄럽다 니무라.
응. 골라 먹어.
지금 중요한 얘기하는데 어디서 먹는 얘기를 꺼내서 하고 있어. 아니, 내 말은 그게 아니고 열무냉면이라는 거를 자기가 인식하고 열무냉면 값을 받아갔으니까 이게 열무냉면이라는 걸 알고 가져왔는데 열무가 없다 이 말이지 내 말은. 어? 내를 열받게 하려고 그러나. 아, 존나 또 기분 나쁘네. 근데 냉면이 맛은 좋네.
진짜?
녹차면이라 그런가.
음. 우와. 맛있네.
국물 대박이야.
우와.
그래, 그러니까 내가 먹었지. 아니 뭐 어디 거지 중에서도 상거지가 그 얼음을 왜 먹노? 국물 맛있지.
응,
뭐라 열무 맛 나지?
응.
아니 열무 맛이 나는 국물인데 열무가 없단 말이야 내 말이.
열무맛 난다.
그래, 내가 볼 때는 주방 아줌마가 열무를 넣어야 되는데 마지막에 열무 넣는 걸 빠져먹었네. 아씨, 이 주방 아줌마를 닥달해야 되겠네 결론은.
맛있다.
아,
와,
아니 며칠 전에는 저 순대전골을 시켰는데 씨발 그 순대를 빠져먹고 와가.
오.
아이 씨발 그 가장 핵심 포인트를 왜 자꾸 빠져먹는 거야? 어? 순대전골 시키는데 순대가 없어 전골 안에. 이뭐 씨발 열무냉면인데 열무가 없어.
음.
어, 어찌 된 거야 이거? 어? 시켜만 먹으면 이러네. 어? 며칠 전에 순대전골 시켰는데 순대가 없더라고.